뭐야? 얘 왜 이래?
Dragoon 뭐하니?
얘 뭐예요?
너 일부러 이런 거야? 야! Reaver! 때려 태워! 아! 때려! 때려! 야! Dragoon 내려! 야! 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가! 너 일부러 이러지? 이걸 줘! 이 싸움을! Dragoon 만나! 빼! 뒤로 빼! 뒤로 빼! 캐리어 interceptor 채우고 천천히! 캐리어 interceptor 채우고 천천히! 힌트 캐리어 지금 보내면 안 돼! 아, reaver랑 같이 써! Reaver 어디서 셔틀! 야! 야! 다, 다 병력 어떻게 때려? Reaver 내, 내려! 맞는 거 뒤로 좀 빼! 야! 야, 이거 여섯 시도 놀잖아! 야! Reaver 뭐해? 붙어서 interceptor 날려! 캐리어 어택 당해! 야! Reaver 뭐해? 야! 가죠! 제발!
어, 잠깐만. 어. 아니 그 셔틀 reaver 막 이런 거 큰일 나.
셔틀 Reaver, 어, 셔틀 Reaver 줘야겠다.
어우, 큰일 나, 큰일 나.
오케이, 셔틀 Reaver. Dragoon 준다. Dragoon 하나만 줄 거야.
네네. 네. 장난감 재밌겠다. 상대 앞마당 가서 뭐 하는지 한번 봐. 오케이. 아니 근데 이십일, 이십일 저거예요?
응? Build?
이십일 앞마당?
Build는 감각적으로 그냥 타는 거야.
빼셨나? 벙커에 넣으셨나?
제, 지금 저는 롤 챔피언이랑 같이 스타크래프트를 즐기고 있습니다.
에이.
보여줘!
어. 오케이, vulture 돈다, vulture 돈다. Dragoon 나오나요?
나오지, 나오지.
나오나요? 오케이. Vulture 하나 돌았어요, 셋시로.
음, 나와, 나와.
온다, 온다.
한 대 때려, 톡.
어? 어, 잠깐만, 아슬아슬한데?
막으면 돼, 괜찮아.
어, 잠깐만.
막아. Dragoon 뭐하니?
뭐야, 얘 왜 이래? 얘 뭐예요?
너 일부러 이런 거야?
아니, 아니, 진짜로 얘 고장났는데 A 땅 하는데 왜 안, 아니, A 땅을 했다니까?
아니, 아,
얘 방금 갑자기 멈췄어, Dragoon.
아니,
뭐야? 아니, 진짜로, 진짜로.
아니.
아니, 이거 뭐냐? 어, 레전드인데? 아니, 방금 얘 가만히 서서 삼 초를 가만히 있는데? 어, 뭐야, 왜 hold 안 돼? 어, 이거 왜 hold 안 돼? 어, 뭐야? 잠깐만.
아, hold 없어?
아니, 나 지금 뭐 키보드 저건가 본데? 잠깐만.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슈가 발생된다고?
뭐야, 뭐야. 어? H가 안 돼. 뭐야, 이거?
아, 그래? 아, 그래서, 아, 너 hold로 때리려고 했구나.
아니야, 아니야. A 땅 했어, 나. 근데.
Dragoon 한 마리랑 Reaver 한 마리 태워서 공격가.
어, dragoon 하나랑요? 오케이.
음.
어, 됐다 됐다.
빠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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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Scarab 채우고 가야 돼.
예예, 눌렀죠 눌렀죠.
음. 빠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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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봉. 컴 믿는다.
와, 아니 나 이거 해본 적이 없는데.
야, 공격 온다 앞에. Reaver 돌아와야 돼. 수비해야 돼. Observer observer observer. 야, dragoon 좀만 뒤로 빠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 와야 돼. 탱크한테 맞고 있잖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Observer랑 dragoon 컨트롤 막아. 옵저버 여섯 시 있어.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셔틀. <laughs> 오케이.
어디 갔어? 빠졌나?
도망갔나봐. 온다 온다 온다. 같이 싸워. 아, <laughs> dragoon이랑 같이 싸우면 되는데 이거.
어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Dragoon도 아 옵저버 여섯 시 나 연락 가. 어, 옵저버 잘해봐. 할 수 있어. 이기는 병력이야. 이기는 싸움이야. 이기는 싸움. 같이 컨트롤. 야, Reaver 때려 태워. 아, 때려 때려. 야, dragoon 내려. 야, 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가 너 일부러 이러지. 이걸 줘.
아니 <laughs> 아니 아니 reaver 안 써봤다고!
이 싸움을. <laughs> 이 싸움을. 아니, 다시 나왔어. 다시 Reaver 나왔어. Reaver 침착해. Reaver 내려. 아, dragoon 빼. 어, dragoon 때려 때려 때려. 일단 때려. Reaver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때려 때려.
Reaver 리 scarab 치고.
아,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개어려워!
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침착하게 해봐.
어떻게 이런 걸 시켜?
침착하게 해봐.
말이 안 되잖아.
아, 침착하게 해봐. 아, 아니야, 우리 지금 혈압 치료된다. 잠깐만. 할 수 있어. 저 싸움을 지네. 저 싸움을.
어, 잠깐만 잠깐만. vulture 있어 vulture 있어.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Reaver 셔틀 Reaver 있잖아.
아, 어지러워.
셔틀. 어,
잠깐만 잠깐만. 가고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Dragoon으로 여섯 시 mine 지워주고. 어, 두, 동시에 두 개가 안 되는구나. 오케이. 잠깐만. 셔틀 너무 멈춰있지 말고 병력을 따라다니던가 패던가 둘 중에 하나 해.
어.
야, 이 새끼야, 말 듣고 있어.
좋아 좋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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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니 나 지금 여섯 시 보고 있어. 여섯 시 보고 있어. 여섯 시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셔틀 셔틀 털로 가.
잠깐만.
셔틀 털로 가. 셔틀 털로 가.
털러 가. 여기 근데 mine이 있을 것 같아 여기.
아니, 그 상 일단 잘 컨트롤 컨트롤.
병력 진출 경로 하나에 또 보내놓고.
음.
어, 나 보였어. 어.
아, 가지마 가지마. 괜찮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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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됐다 됐다, 살았어 살았어. 다 다 다 다 엘리베 엘리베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 쏘아 벽에 붙어 쏘아 제발.
어. 짜릿해, 짜릿해.
옵저버 이거 옵저버 이거 observer observer 움직여.
옵저버 어디, 어디?
Interceptor 여기 여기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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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아, 얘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도 시야 좀 밝혀 시야 좀 밝혀.
오케이.
이거 reaver랑 dragoon이 저 저 저 dragoon 만다. 빼 뒤로 빼 뒤로 빼. 캐리어 interceptor 채우고 천천히. 캐리어 interceptor 채우고 천천히. 힌트 캐리어 지금 보내면 안돼. Observer로 보고 two 캐리어 interceptor부터 채워.
채우고 있어, 채우고 있어.
여기 여섯 시 여섯 시 dragoon도 끌고 가.
끌고 가?
아, reaver랑 같이 써. Reaver 어디서 셔틀. 야! 야! 다, 다 병력 어떻게 때려. Reaver 내, 내려. 맞는 거 뒤로 좀 빼. 야! 야, 이거 여섯 시도 놀잖아. 야! Reaver 뭐해? 붙어서 interceptor 날려. 캐리어 어택 당해. 야! Reaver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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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때려, reaver 때려! 때려!
왜 안 때려, 얘 왜 안 때려?
침착하게 봐. 이거 병력 나와, 병력 나와. 사 캐리어까지 나. 이거 맞고 이기는 거야, 현재 원래. 이거 어떻게 뚫려? 이거 어떻게 뚫리지? 이거 이거 조사가 아니야. 이거 배팅 있어. 이거 왜 뚫려? 이거 왜 안 태워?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제 통장 통장 잔고 검색해봐.
이거 어떻게 이겨?
야, 이게 왜 뚫려? Zealot, reaver, dragoon 다 있는데 이게 왜 뚫려?
이게 왜 안 뚫려?
이거 아니 혈압 아니 이거 야!
아니, 상대 딸깍 많은데, 아니, 으아! 아니, 왜 캐리어랑 reaver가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이게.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아!
Interceptor 채워! 버텨봐! 맞는 거 빼!
이런 애한테 스타를 시켜? <laughs> 이런 애한테 스타를 시키고 지금 아직도 스타 할 생각이 있어? 나가.
아니 reaver가 한 대도 못 때리고 터지는.
현재한테 reaver 캐리어를 주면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무슨 말이니, 랭크야. 너 저 tier 감수성이 너무 없는 거 아니니?
아니 reaver 아니 reaver
철수 형, 크랭크 형이 저 자꾸 절벽에서 밀어요.
아니 reaver 캐리어 아니 이 쉬운 걸 못해?
아니 그, 그 reaver 캐리어를 누가.
너 이 새끼 너 조작 아니야?
야, 바꿔. 나랑 나랑 현재 생산하고 크랭크랑 저기 퍼시범이 컨트롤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계속 생컨 바꿔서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생건 바꿔, 생건 바꿔.
빨리 오더해야 돼요. 형 컨하면서 오더도 해야 돼.
하고 싶은 거 뽑아. 너 그거 뭐냐 그 생더비나 뭐 해도 돼.
오케이. 네.
Reaver 줘도 돼.
오케이. 저 이십일 렉이나 이십삼 렉 해볼게요.
나는 투팩에 안 죽어. 육, 투팩 병력 올 때 육드라 주면 다 막아줄게.
네.
육드랄 줘야 된다. 오케이. 아 잠깐, 육드랄 주려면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야, 상관없어. 투백이 아니면은 육드라 안 줘도 되니까.
뭐야?
오케이 오케이 nice. 빠져! 제발!
어 잠깐만. 어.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Dragoon 찍혔어.
오히려 좋아.
개꿀이야.
Nice. 어, 두 번째 pylon 안 지었구나.
아싸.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에스씨브이 왔고 dragoon 십 초 뒤에 사, 팔십오 초.
예. 네.
와, 이제 이런 것도 나와 님들. 와, 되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오케이, 나왔고. 저 여기까지 하고 아닌가?
투드라 멀티야 원드라 멀티야?
Dragoon 어 투드라 멀티. 그쵸.
그럼 보낸다.
그러니까.
든든한데? 현재 못 질 것 같은데?
응?
못 질 것 같아.
못 질 것 같다고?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어우씨, 그렇게까지 말해주면 든든한걸? 이러고 이제 다시 Dragoon 저거 하고. 오케이. Dragoon 눌렀어요.
음흠. 왜 안, 안 쏴, 이 멍청한 새끼.
그래, 나 아까 진짜 억울했다니까?
그니까 너는 근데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였어.
저거 올라가요, 옵저버. 아니 로보틱스, 로보틱스.
음흠.
그 다음에 two gate. 돈 되는 거 바로 Dragoon 찔러주고.
좋고 좋고.
오케이. 저 모르겠으면 물어볼게요.
음흠. 좋고 좋고. 돈만 남기지 말고 찍어. 랠리를 앞마당 여기다가 좀 찍어줘.
앞마당에 찍어 확인. 이제 사 게이트 늘릴까요?
응.
오케이. 사 게이트에 아둔.
멀티 지어도 돼.
네. 옵저버 나와요. 찍었어요. 잠시만요. 아직. 아이씨. Dragoon을 쉬지 말고.
어, 장현재 든든하다. 생산에 장현재 든든하다.
오케이 오케이. Dragoon을 쉬지 말고.
Nexus 아, 지어도 돼.
네.
이제 dragoon 다음 나오는 거 안 뽑고.
오케이 확인. 옵저버 나왔어요.
한번 쉬는 타이밍.
음흠.
앞마당 피는, 아니, 삼룡이 피러 가는 중.
삼룡이 나이스.
예. 어, 엔지니어링 베이가 있어요.
딴 데 지어. 여기다 지어도 돼. 셋이.
오케이. 좀 남으니까 이제 한번 어, 어, 어디?
랠리가 왜 이런 데 찍어져 있어? 랠리가 좀 이상한 데 있어.
랠리 어디 pylon 앞에 찍을까요?
어, pylon 앞에.
오케이.
아니, 터렛이 왜 저기 있어?
발업 눌러주고.
옵저버 계속 찍어.
네. 앞마당 가스 짓고 옵저버 눌러주고 삼룡이 피고.
Nice dragoon 물량 좋고.
예. 조금씩 여유 되면 찍을게요. 잠시만요.
음흠. 포지 지어서 공업 돌려.
확인.
아니 랠리 <laughs> 랠리 잠깐 제대로 안 해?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거기 했는데?
아, <laughs> 어, 그렇게 생각해도 좋, 좋긴 해.
얘네가 고장난 거 아닐까? Dragoon이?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신감 가져. 병력 쉬지 말고 계속 찍어. 일꾼도 쉬지 말고 계속 찍고, 옵저버 계속 찍고, 옵저버 계속 찍어줘. 그렇지, 나이스.
예. 병력 많이 찍어야 되나요?
좀 쉬고 싶으면 쉬어도 돼. 대각이라서 여기 있거든.
테, 테크 올려도 되나 해서.
아, 테크 올려도 돼.
지금 저희 상황 어떤가요?
엄청 좋아.
엄청 좋아. 확인. 한시 가다가 잡힌 것 같아요 일꾼.
괜찮아. 어, vulture로 잡혔어.
브리핑 계속 해볼게요.
음. 이제 여섯 시도 멀티 먹으려면 먹어도 돼. zealot 하나 보내놓게.
네. 확인.
옵저버 생산 너무 좋고.
이번에 좀 zealot 위주로 하면서 Arbiter 뽑을게요. Arbiter recall up부터 눌렀어요.
음. 업 끝난 거 같거든. 업 계속 찍어줘.
Up?
뭐 연구 완료 소리 들렸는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네.
병력 생산 계속하고 업 찍고.
예, 예.
Arbiter 나왔고. 옵저버 더 필요해요?
옵저버 이제 그만 찍어도 돼?
오케이, 확인. 이거 저 들켰어요. 저기 일곱 시.
상관없음.
일곱 시 한번 올려볼게요.
음. 장현재 잘하는데.
어, 이거 랠리 하나 잘못 찍혔다. 본진의 게이트 앞에 zealot 하나 있어요.
현재 우리 좀 놀자. 리콜 한번 때리자.
크랭크 자기는 개쉬운 옵드라 하면서 현재한테는 개어려운 리버 캐리어 어거지로 떠먹이네.
야! 장현재가 리버 캐리어 줬으면 지금 게임 이미 끝났어. 이, 이 자식들이.
어? 놀라운 사실. 충격.
제제.
와! 놀라운 사실. 여섯 시를 먹었는데 여섯 시를 아무것도 안 했어.
아, 장현재가 잘하네.
아니 잠깐만, 근데 크랭크 씨.
네. 네.
아니 뭐 마치 리버컨 보여줄 것 쳐봐더니 zealot들하고만 형제 컨트롤로 아니 생산력으로 그냥 업혀갔네요.
근데 장현재가 리버
그러면 제가 잘했네요.
네.
캐리어 빌드를 모르긴 해요. 인정하실 수밖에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저도 말씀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어떤 거죠?
예.
우리 희범 동생 vulture를 너무 시원시원하게 막 써요.
그러니까 희범이가 아까
아.
아, 예.
형님이랑 할 때 저글링을 막 쓰더라고 그냥. 누가 보면
그러니까 아니 뭐 저, vulture도 그렇고 막 탱크도 막 던져줘 막
너무
아 그
저그처럼 써.
저그 마인드다.
아 근데 솔직히 그 탱크 한 마리 아까 dragoon 한 마리랑 초반에 교환됐을 때 약간 빨간 약이었죠?
오, 너무 저그처럼 써. 저 놀랐어요. 아니, 그래도, 아니 저거 뽑아주면 아니 크랭크가 컨트롤을 잘해도 그래도 벙커를 끼고 왔다 갔다 그 정도는 당연히 말 안 해도 할 줄 알았지 나는.
<laughs> 아이 아 이게 딸피가 유혹이 좀 심하더라고요.
아, 반응이 그것만 보고 있는데 할 게 없는데 그 시간에 탱크 하나랑
<laughs>
아 이게 아 그 생각보다 너무 센데요, 이 드라군이.
vulture 하나 했는데.
음.
어 씨.